이십오 킬로그램 감량에 성공하며 화제가 된 방송인 풍자씨. 그녀가 다이어트 기간 중에도 아침을 꼭 챙겨 먹는다 는 의외의 습관을 공개해 주목받고 있습니다. 풍자씨는 아침을 먹어야 점심이나 저녁에 폭식을 안 하게 된다고 밝혔는데요. 실제로 전문가들은 이 습관이 체중 감량의 핵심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건강 뉴스에서는 아침 식사가 폭식을 막는 과학적 이유와 다이어트 효과를 극대화하는 최고의 아침 식단 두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아침을 거르는 습관은 단순히 한 끼를 줄이는 것이 아니라 비만으로 가는 악순환의 고리를 만듭니다. 전날 저녁 식사 후 아침을 거르면 점심이나 저녁에 과식을 하기 쉬워집니다. 점심을 많이 먹으면 자연스레 저녁 식사 시간이 늦어지고 밤늦게 먹은 음식은 소화되지 못한 채 숙면을 방해하죠. 특히 영국 런던 임페리얼대 연구팀은 아침을 거른 사람들에게 고열량 음식을 보여줬을 때 뇌의 보상센터가 활성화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실제로 아침을 거른 날 점심 식사에서 평균 오십 케이칼 정도를 더 섭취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침을 거른 만큼의 에너지를 보충하는 것이 아니라 뇌가 과식에 취약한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폭식의 고리를 끊기 위해 아침 식단으로 전문가들이 강력 추천하는 식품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삶은 달걀입니다. 달걀은 단백질이 풍부한 대표적인 식품으로 포만감이 매우 커서 불필요한 간식 섭취를 강력하게 예방합니다. 미국 루이지애나 주립대 연구에 따르면 아침 식사로 달걀을 먹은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하루 열량 섭취량이 평균 십팔 퍼센트 감소했으며 체중 감량 효과도 더 컸습니다. 달걀 한 개에는 약 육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어 두 알만 먹어도 하루 권장량의 약 이십 퍼센트를 쉽게 충족합니다. 다이어트 중이라면 열량이 칠십 칼로리대로 낮은 물에 삶거나 구운 달걀을 선택하세요. 만약 달걀이 질린다면 두 번째 추천 식단인 플레인 그릭 요거트를 선택하세요. 그릭 요거트는 일반 요거트보다 단백질과 칼슘 함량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백오십육 그램만 섭취해도 단백질 십육 그램 이상, 칼슘 백칠십삼 밀리그램을 섭취할 수 있어 포만감이 오래 지속됩니다. 핵심은 설탕이나 인공감미료가 들어가지 않은 플레인 제품을 고르는 것입니다. 여기에 딸기나 블루베리 같은 베리류를 한 줌 곁들이면 건강한 단맛과 함께 식이섬유와 비타민까지 완벽하게 챙길 수 있습니다. 성공적인 체중 감량은 어려운 식단이 아니라 아침을 챙기는 단순하고 규칙적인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삶은 달걀 두 알 혹은 플레인 그릭 요거트 한 컵으로 폭식의 고리를 끊고 건강한 다이어트를 시작해보세요. 다음 건강 뉴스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